휴, 이제야 쿠키들이 좀 얌전해진 것 같지 않아? 혹시 모르니까 가까이서 살펴봐야지.
야, 너 왜 노려봐? 불만 있어?
오해야. 쫓아오지 말라고!
<laughs> 왕국의 활기가 그칠 줄 모르네. 여기가 맞겠지? 문이랑 간판은 예전과 똑같군. 주인장! 나와봐! 내가 가져온 것 좀 보라고!
아, 누구야? 이렇게 목소리가 쩌렁쩌렁한 쿠키는 하나밖에 없을 텐데. 아니, 자네가 맞잖아! 하도 안 보여서 한 입 먹힌 게 아닌가 했는데.
<laughs> 오래 살아서 찰기는 쏙 빠진 주제에 입은 여전히 살아있군 그래? 자, 이거나 봐줘.
날카로운 뿔, 노란 눈알, 쿠키만한 이빨, 검은 점액. 이거 다 어디서 구해온 건가?
한동안 비스트 이스트 대륙을 떠돌면서 실컷 사냥 좀 했지. 이제 다 팔아버릴 생각이니까 값이나 잘 쳐줘.
일단 아무데나 올려놓으시게. 자리가 별로 없지. 요새 왕국에 손님이 많아졌거든.
그러고 보니 새 공주를 뽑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? 공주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?
에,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군. 공주는 오래전 왕국을 나가버렸어. 그 후 아무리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아서 왕비께서 큰맘 먹고 새 공주를 뽑기로 하신 걸세.
어, 그렇단 말이지. 그럼 용이 나타났다는 소문은 또 뭔가?
아, 푸르고 붉은 용 말이지. 한때 뜨거운 불길을 뿜어 왕국 전체를 태워버렸던 용 말이야. 지금은 축제 심사위원으로 와 있다네.
그건 또 무슨 소리야?
그 무시무시하게 사나운 용이 왕국의 새로운 공주를 심사한다고 해. 왕비께서 직접 초청해 왔다고 하더라고. 용을 심사위원으로 앉히다니 왕비도 정말 대단하신 쿠키야.
그럼 용이 성 안에 있단 말이야? 난 이만 가봐야겠군.
이봐! 제대로 값을 받지도 않고 어딜 가려는 건가?
어, 나도 용 구경 좀 해보려고. 유명한 사냥꾼인 내가 아니면 누가 용을 보러 가겠어. <laughs>
하여간 못 말리는군. 그렇게 살다간 어디 한 군데 부서지겠어. 몸 조심하게나.
이봐, 내면의 목소리. 아이, 왜 그래? 지금 막 주스를 마실 참이었는데. 네 말대로 잊고 있던 게 생각나기 시작했어. 고대 영웅의 상징이자 홀리베리 왕가의 상징인 내 방패가 지금 성에 있어. 밀가루 반죽을 격자로 엮고 두꺼운 잼을 덧바른 방패였지? 그거 참 멋졌는데. 그렇게 훌륭한 방패를 가지고도 검은가루 전쟁 때 친구 하나 지키지 못했지. 그래서 방패를 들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버리고 떠난 거야. 후손들이 나 대신 잘 써줄 거라는 믿음과 함께. 하지만 친구의 전언에 따르면 어둠 마녀 쿠키가 부활했다고 해. 이대로는 내 왕국이, 쿠키 세계가 위험해. 드디어 다시 예전의 너로 돌아온 것 같네. 얼른 홀리베리 성으로 찾아가 봐. 그곳에 네 방패가 있을 거야.